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김동수입니다. 이 시간에는요, 한강벨트인 서울, 중구, 성동구, 을 지역을 살펴보겠습니다. 여러분, 언젠가 제가 중구, 성동구 갑에서는 더불어민주당 전현희 후보와 국민의힘 윤희숙 후보가 경쟁을 했는데요. 전현희 후보가 당선되었다고 발표했죠. 그러나 제가 조사한 결과에 의하면 윤희숙 후보가 압도적으로 승리를 했습니다. 자, 그런데 오늘 이 시간에는요, 그 중구 성동구 을 지역입니다. 중구 성동구 을 더불어민주당 박성준 후보, 그리고 국민의힘 이혜훈 후보. 역시 이 두 분 다 참 훌륭하신 분들입니다. 박성준 후보는요, 정치학을 전공했고요. 그리고 이혜훈 후보는 경제학을 전공하신 분들입니다. 그런데 박성준 후보는 지난 KBS 대전방송총국의 아나운서 역임했고요. JTBC 아나운서 팀장을 역임했지요. 그리고 지난 21대 당선이 됐습니다. 그리고 현재 지금 22대 당선돼가지고 이달부터 더불어민주당 뭡니까? 수석 원내 수석 대변인을 맡았습니다. 아마 열심히 아마 활동을 할 거라고 보는데요. 그러면 이번에 22대 당선되었으니까 이제 2선이 되겠는데, 자, 이거를 제가 4시간 동안 조사했습니다. 아침부터 지금까지 조사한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는데요. 너무나 많네요. 이게 지금 10페이지를 작성했습니다. 10페이지를 작성했는데 결과부터 말씀드리면 선거관리위원회가요, 박성준 후보가 61,728표, 이혜훈 후보가 58,961표, 김명기 후보가 787표 해가지고 2,767표로 박성준 후보가 이겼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아마 언론에서는 한강벨트의 박성준 후보가 이혜훈 후보를 2.28표 차이로 승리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는데요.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이혜훈 후보가 엄청나게 압승을 했습니다. 10,000표 이상입니다. 12,000표를 압승했습니다. 놀라운 사실 아닙니까? 이렇게 도둑질을 한 거 아니에요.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합니다. 이렇게 많이 도둑질을 했다 이 말이죠. 자, 그래서 그 내용 이제 결과 말씀드렸죠. 국민의힘 이혜훈 후보가 당선이 됐습니다. 성동구 저 뭡니까? 갑에도 윤희숙 후보도 경제학 박사, 이혜훈 후보도 경제학 박사. 야, 이거 경제학 박사 어떻게 공부해서 그 학위 받으셨나요? 이런 거 조사 안 해보십니까? 예? 야, 이 저 캘리포니아에서 경제학 박사 받기도 힘들어요. 자, 여러분, 거소선상투표에 박성준 후보가 96표, 이혜훈 후보가 77표 얻었고요. 이건 생략하겠습니다. 자, 관외 사전투표 박성준 후보가 8,190표를 얻었다고 발표했고, 국민의힘 이혜훈 후보가 5,773표를 얻었다고 발표를 했는데, 이 숫자는 가짜 숫자입니다. 이게. 박성준 후보가 얻은 것은 가짜 숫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계산하느냐? 실제 계산하는 것은 관내 사전투표의 선거인수입니다. 이제 여러분들 확실히 알 거예요. 선거인수가 14,275표입니다. 그런데 이 관내 사전투표 박성준 후보 8,190표 속에는 진짜 표는 물론 있겠지만 가짜표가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어떻게 포함되어 있느냐? 진짜표 3표에 가짜표 하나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예. 그러면 이 속에는 가짜표를 계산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그 관내 사전투표에 선거인수 곱하기 4분의 1입니다. 즉 0.25를 곱하면 숫자가 나옵니다. 그 숫자가 얼마냐? 3,568표입니다. 3,568표. 그래서 이 8,190표 속에는 3,568표가 숨어 있다는 겁니다. 가짜 투표가. 그러면 실제 투표수는 몇 표냐? 몇 표냐 하면은 4,622표입니다. 4,622표. 자, 결론은 관내 사전투표에서도 이혜훈 후보가, 이건 지우겠습니다, 여러분. 이혜훈 후보가 얼마를 이겼느냐 하는 겁니다. 1151표를 이겼습니다. 1151표를 이겼다 이 말이에요.
1151표를 이겼는데 8190표로 해가지고 무려 2400표를 이긴 걸로 숫자를 조작했다, 이런 얘기입니다. 관외 사전투표도 이혜훈 후보가 1151표를 이겼습니다. 자, 여러분 계산할 수 있겠죠? 예. 국외 부재자 투표입니다, 여러분. 국외 부재자 투표, 국외 부재자 투표가 488표. 488표. 그리고 이혜훈 후보가 238표를 얻었다고 발표했습니다. 퍼센트로 따지면은요, 이 박성준 후보가 66.9%를 얻었대요. 그리고 32.6%. 모두가 국외 부재자 투표는 68대 32, 67대 33, 70대 30, 65대 35, 65.5대 34.5. 거의 모두가 그렇습니다. 전국적으로. 자, 그러면 이 488표 가짜 숫자입니다. 합계도 물론 가짜입니다. 그러면 이 속에는 가짜 투표가 몇 표가 포함되어 있느냐, 이걸 계산하면 선거인수를 계산하면 됩니다. 선거인수가 979명이었습니다. 외국의 부재자 투표입니다. 뭐 여기에는 뭐 미국에 사는 사람, 캐나다 사는 사람, 또 뭐 인도네시아 사는 사람, 말레이시아 사는 사람, 베트남 사는 사람, 홍콩에 사는 사람, 차이나 중국에 사는, 다양하죠. 979표에서 4분의 1을 계산하니까 245표입니다. 그러면 이 488표에서 245표를 빼게 되면은 실질적으로 박성준 후보가 받은 표는 얼마냐? 243표입니다. 그리고 이혜훈 후보가 238표를 얻었으니까 몇 표를 이겼느냐? 박성준 후보가 5표를 이겼습니다. 이겼는데도 이렇게 표시하겠습니다. 마이너스 5. 결과적으로 이혜훈 후보가 5표 차이로 졌다는 것입니다. 졌다. 즉 여기는 박성준 후보가 5표 차이로 이겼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다 하지 않고요. 제가 신당동, 그러면 퍼센트로 따지면은요, 이 박성준이가 50.2%고 이혜훈 후보가 49.17입니다.
이런 숫자가 나와야 되는 거죠. 이런 숫자가. 예, 그런데 뭐 66대 30, 66.9대 32, 여기 이제 후보가 있으니까 이렇게 나오겠죠. 저 한국 뭡니까? 한국 국민당 후보가 있으니까 100이 안 되잖아요. 이런 숫자가 나옵니다. 자, 신당동 하나만 더 해드리겠습니다. 신당동. 신당동이에요. 관내 사전투표입니다. 즉 4월 5일 날, 6일 날 투표한 수가 관내 사전이 1324명입니다. 그리고 이혜훈 후보가 776표. 그런데 이 숫자는 가짜 숫자란 얘기입니다. 네? 퍼센트가요 62.6을 얻었대요. 이혜훈 후보가요 36.6을 얻었대요. 보세요, 여러분. 숫자가 이렇게 나오잖아요. 가짜 표를 넣으니까 저 득표율이 높아지잖아요. 예? 그런데 자, 진짜는 얼마냐? 그런 걸 알기 위해서는 관내 사전투표의 선거인수가 나옵니다. 어디? 신당동의 선거인수가 2146명입니다. 여기에 4분의 1, 0.25를 곱하니까 536명입니다. 그러면 536표를 가짜 투표를 투입했다는 겁니다. 여기서 536표를 빼니까 이건 가짜 투표입니다. 그러면 실제로 진짜 투표는 몇 표냐? 788표를 얻었습니다. 어떻습니까? 이야, 멋있죠? 박성준 후보는 788표를 얻었고 이혜훈 후보는 776표를 얻었으니까 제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왜? 왜? 이겼는데도 이렇게 하느냐? 지금 이혜훈 후보가 12표를 졌다는 사실입니다. 즉 박성준 후보가 12표를 이겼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당일 투표도 아주 재미가 있습니다. 당일 투표. 당일 투표는 박성준 후보가 1056표를 얻고 이혜훈 후보가 1152표를 얻었습니다. 퍼센트를 따지니까 47.58%, 이혜훈 후보가 51.91%, 100이 안 되지요. 왜? 이 후보 따로 하나 있는 후보는 이건 뭐 계산 안 했습니다. 100이 안 됩니다. 이 후보가 하나 있으니까. 자, 결론은 누가 이겼느냐? 이혜훈 후보가 96표 승입니다.
96표 승. 신당동입니다. 신당동. 얼마를 도둑질했습니까? 신당동 사전 관내 사전투표에서 536표를 도둑질해가지고 이겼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조사해보니까 당일 투표는 96표를 이겼고요. 예. 그리고 관내 사전은 엄청나게 이긴 걸로 가짜 투표를 얻잖아요. 무려 536표. 예. 이 도둑놈들. 예? 자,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안 합니다. 자, 소공동입니다. 소공동에서 박성준 후보가 128표를 도둑을 했습니다. 이건 선거관리위원회가 만든 숫자지요. 박성준 후보가 만든 게 아니라 <laughs> 그렇다는 겁니다. 결론은 박성준 후보가 이혜훈 후보가 소공동에서 관내 사전에서 28표 승, 당일 투표에서도 160표 승. 회원동입니다. 관내 사전투표 이혜훈 후보가 295표 승, 당일 투표 379표 승. 명동입니다. 명동에서 관내 사전 이혜훈 후보가 111표 승, 당일 투표 150표 승. 필동입니다. 이혜훈 후보가 당일 투표에서 110표 승. 다시. 관내 사전에서 110표 승, 당일 투표에서 154표 승. 전부 다 승했죠. 장충동에서 관내 사전 이혜훈 후보가 90표 승, 당일 투표에서 23표 승. 광희동입니다. 관내 사전에서 이혜훈 후보가 40표 승, 당일 투표에서 306표 승. 이거 하면 뭐 하겠습니까? 생략하겠습니다, 여러분. 자, 3페이지, 4페이지, 5페이지. 자, 6페이지에서 약수동 하나 해보겠습니다. 약수동에서요, 관내 사전투표 487표 승, 당일 투표 이혜훈 후보가 648표 승. 그런데 관내 사전에서 말이죠, 박성준 후보한테 942표 가짜표를 줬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금호 2가 3가에서 가짜투표 1082표, 금호 4가동에서 관내 사전에서 가짜투표 902표 가짜투표 나왔습니다. 그리고 옥수동에서 박성준 후보한테 가짜투표가 1225표 도둑 맞았습니다. 이러면 되겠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이렇게 중구, 응? 어딥니까? 이게 중구.
중구 갑의 을이에요. 이게 뭐 하도 많아가지고 말이죠. 을. 중구 을 아닙니까? 을에서 이렇게 가짜 투표 도둑 맞은 거 아니에요, 여러분. 예? 그래서 자, 이혜훈 후보를 지지했던 사람들은 얼마나 억울할 겁니까? 특히 이혜훈 후보의 당사자는 물론 가족들, 친족들, 그리고 선거원으로 발로 뛴 사람들, 그리고 이혜훈 후보를 지지했던 사람들, 얼마나 실망감이 크겠습니까? 여러분, 민주주의의 꽃이 바로 선거 아닙니까? 그래서 공직선거라고 하는 거 아니에요. 공직선거가 지금 만들어진 지 30년 됐습니다. 과거에 대통령 선거, 국회의원 선거법, 지방의회 선거법, 지방의회 단체장, 지방자치단체장 선거법, 그거를 1994년도에 통합해가지고 공직선거법을 만들었어요. 그 공직선거법은 바로 뭐냐? 투명성과 공정성입니다. 그런데 이런 공정한 선거가 됐습니까, 여러분? 다 여러분들 참정권이 박탈당했습니다. 앞으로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라는 얘기입니까? 일당 지배체제가 되면은 전체주의, 사회주의로 가는 겁니다. 참 이걸 생각하면 우리 손자, 손녀들이 정말 불쌍합니다. 자, 결론입니다. 결론 말씀드렸죠? 10,000표 훨씬 이상 이혜훈 후보가 이겼습니다. 그런데 얼마 이겼다고요? 뭐 얼마 이겼다고 발표했어요? 2767표로 이겼답니다. 여러분, 이혜훈 후보가요 12,000표 이상 이겼습니다. 여러분, 당일 투표하고 관내 사전투표 다 계산해 보니까 예, 12,000표 이상 이겼습니다. 여러분, 기절 초풍할 일 아닙니까 이거? 예? 여러분, 부정선거 막아야 됩니다. 이거 저 힘으로도 안 됩니다. 이혜훈 후보도 공직선거법 222조 규정에 의해서 30일 이내 선거소송해야 됩니다. 그런데 혼자 하면 힘이 없습니다. 공유해야 됩니다. 합쳐야 돼요. 콜라보레이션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국민의힘의 많은 후보들이 수십 명이 다, 예, 지금 제가 조사하고 있는데, 전수조사하고 있는데요. 지금 서울에서도 제가 이긴 사람들이 얼마나 제가 발표했습니까? 경기도 지역도 많이 발표했죠. 제가 이긴 거.
자, 이런 분들이 콜라보레이션 해가지고 대법원에다가 선거 소송을 해야 되는데 5월 9일까지 해야 됩니다. 5월 9일까지. 그래서 제가 지금 이 시간을 쪼개가지고 이 한 건을 조사하기 위해서 4시간 소비했습니다. 머리가 쥐가 납니다. 계산이 너무 복잡하니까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됩니다. 하나를 밝히기 위해서요. 이게 진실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함께 해야 됩니다. 여러분. 함께 해야 돼요. 그리고 나는 뭐 좌파다 우파다, 나는 보수다 진보다. 사실 저요, 진보 좋아합니다. 왜? 더불어민주당 진보 세력 중에 정말 훌륭하고 똑똑하신 분 많습니다. 국회에서 엄청나게 열심히 일합니다. 예, 국익을 위해서. 예, 그러나 일부는 그들이 야금야금 쇠뇌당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안타깝습니다. 진정한 국회의원에 당선돼가지고 열심히 일해보겠다고 갔는데 일은 안 하고, 예, 쇠뇌당하고 이게 되겠습니까, 여러분? 음? 여러분, 하늘이 도와서 이번 국민의힘이 108석을 얻어가지고 200석을 야당한테 안 줬어요. 200석이 넘어갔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탄핵입니다. 그리고 국회에서 악법을 발의해도 거부권 행사를 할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지난 21대 더불어민주당에서 악법을 발의해가지고 대통령이 거부권을 5번 행사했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 칼럼을 다 썼거든요. 그런데 거부권 행사를 해야 되는 게 원칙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야당에서는 거부권 행사했다고 말이죠. 예? 원칙은 거부권을 행사합니다. 그건 국익을 위해서 하는 겁니다. 국익을 위해서. 그래서 22대 이렇게 가면은 22대에서는 야당에서 많은 경제, 정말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좋은 법안을 만들어야 되는데 악법들을 발의해서 통과시킨다면은 이 대한민국은 침몰하는 겁니다. 나락으로 떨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사회주의로 가고 전체주의로 가는 길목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국민의힘 당선 이 선거에서 이긴 분들이 반드시 선거소송하면 6개월 이내 수소법원인 대법원에서 판결을 해 줄 겁니다. 그리고 이번에 대법관들은 양심을 지키시기를 권면합니다.
헌법에 나와 있고 법률에 나와 있습니다. 법원 조직법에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헌법과 법원 조직법에 나와 있는 또 법관의 윤리 강령에 의해서 양심으로 판결을 해주시길 간곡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또한 아울러 이혜훈 후보도 반드시 동료 의원들과 이 이혜훈 의원도 18대 국회의원 했어요. 20대 국회의원 했어요. 그때 무슨 뭐 바른미래당인가 있었잖아요. 내가 알아요. 어? 힘을 합쳐서 반드시 선거소송을 하시기 바랍니다. 윤희숙도 성동구 어딥니까? 성동구 갑 경제학 박사. 이 이혜훈도 미국에서 공부해서 경제학 박사입니다. 경제학을 아는 사람들이 이런 걸 모릅니까? 여러분 들어가서 조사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반드시 선거소송을 하시길 권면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이 성동구, 중구, 성동구, 갑과 을 지역의 한강 벨트 지역의 주민들이 이분들에게 힘을 실어주시고 선거소송을 하라고, 아니면 국민들이 단체로 선거소송을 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내용을 알아야만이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